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8월 2일 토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실은 타임 슬립을 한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8월 31일 날 이벤트, 그러니까 토요 이벤트가 끝나기 하루 전에 너무 답답하고 조금 지루해가지고 본계정이랑 부계정을 원래 쓰고 있는 단말기에서 타임 슬립으로 8월 2일 토요일 새벽 2시까지 조금 앞당겼습니다. 그래서 어제부터 정원 이벤트가 시작이 되는 날이었었거든요. 참고로 가든 이벤트, 그러니까 정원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했었던 이벤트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멜레온과 떠나자 정글 탐험 개최라고 되어 있는 이벤트이고요. 요거는 예전에 한번 진행을 했었던 이벤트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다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가든 이벤트가 예전에 했었던 거기는 한데 이거를 처음 진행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전체 아이템을 배치를 하는 것보다는 카탈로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짧은 이벤트가 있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최애랑 같이 내가 좋아하는 동물이랑 같이 수족관을 보는 이벤트가 있고요. 요거는 예전에도 한번 했었던 이벤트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동물이 있으면 편지를 건네고, 요겁니다. 수족관 티켓이라고 하는 요건데, 이거 지금 묘나리 캐릭터로는 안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묘나리 캐릭터랑 한번 짧게 여러분들이랑 한번 보는 시간을 간단하게 가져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거 영상은 제가 이미 올렸습니다. 이것도 <laughs> 마찬가지로 기계, 그러니까 태블릿에서 제가 조금 편하게 하고자 영상을 따로 찍었고 유튜브 쇼츠로 올렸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쓰고 있는 묘나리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면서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운드를 좀 반대쪽으로 켜놔야 될 것 같아요. 날묘 거를 일단은 전부 다 끄고 반대로 묘나리 거를 전부 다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리프가 날묘가 지금 0이잖아요. 그럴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8월달 이벤트는 싹 다 all clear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게 좀 사연이 많아요. 이게 사실은 타임 슬립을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도 제가 항상, 항상 제 취향이 정말 아닌 이상 싹 다 all clear를 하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8월달에 특히나 병태 쿠키가 이 진짜 할 말 정말 많은데 병태 쿠키 5성을 너무나도 좀 뽑고 싶었었고요. 그리고 이 다음으로 프랑소와 쿠키가 5성이랑 4성짜리 몇 개가 없었긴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5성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좀 잘 쓰일 것 같아서 뽑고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웬걸 아그네스의 고딕 베스타임 요것도 마찬가지로 4성이랑 5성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강제적으로 제가 타임 슬립을 해서 동물 친구들한테 과자를 왕창 많이 먹여가지고 리플을, 그러니까 레벨업을 강제로 한 다음에 리플을 쿠키깡으로 전부 다 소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이 지금 별로 없는 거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61기가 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가지고 있는 휴대폰으로 다시 한 번 더 정말 <laughs> 열심히 게임을 진행, 저거 게임을 좀 조니 항구를 열심히 해야지만은 아마 원래대로 좀 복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제가 지난번에 한번 요렇게 해서 올려볼게요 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소개를 못 해드렸긴 했거든요. 그냥 전체적인 토용 이벤트 아이템과 그리고 창고에 짱 박혀 있어서 언젠간 쓰겠지 했었던 아이템들을 몇 개를 배치를 해서 그냥 오락실 같은 느낌으로 한번 배치를 해봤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깨알 포인트라고 하자면은요, 오락실 가면 여러분 옛날에 혹시 DDR이라고 아시나요? 그 발로 이렇게 누르는 펌프 게임인데 이거를 어떻게 구현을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이 들다가 여기 뒤에 보이시는 요 러그가 그 동물 친구들이 여기서 춤을 추는 듯한 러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안 어울리더라도 동물 친구가 DDR로 뭔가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깔아놔 봤고요. 참고로 총 쏘는 것도 있어요. 오락실 가면 항상 그 총게임도 있단 말이죠. 근데 총게임을 여기에 물총을 둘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총을 드는 모션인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스플래툰 아이템이거든요. 유일하게 물 이렇게 쏘는 것보다 내가 총을 이렇게 들고 있다라고 하는 느낌의 모션이 스플래툰 아이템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딱 배치를 해가지고 정말 정말 깨알 포인트로 한번 연출을 해보고 싶었다.
그래서 비록 꿈의 정원은 날라갔지만 요것도 제가 생각보다 마음에 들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은 요렇게 저장을 하고 타마한테 티켓을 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요거를 아이템을, 그러니까 정확히는 캠핑장이랑 오두막을 배치를 다 하실 분들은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그게 아니시면은 그냥 아예 섬 쪽에서 줄 수 있나? 모르겠습니다. 섬 쪽에서는 아마 줄 수 없을 것 같고 캠핑장이랑 오두막에서 줄 수 있기는 한데 이왕이면은 파란색 벽지, 기본 벽지만 둬도 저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만 기본이랑 바닥 벽지를 파란색으로만 진행을 하고 지금 보이시는 이벤트로 진행을 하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조금 듭니다. 지금은 뮤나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원래 기본적인 벽지랑 바닥이기 때문에 좀 색깔이 안 맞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쨌든 이렇게 티켓을 주고 내가 좋아하는 친구랑 수족관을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타마가 엽서를 이렇게 보내줍니다. 엽서 내용에는 오랜만에 너랑 같이 수족관 가게 돼서 너무나도 즐거웠다. 다음번에도 수족관을 가자라고 하는 내용의 아이템이고요. 사이즈는 1 곱하기 1 사이즈이며 올라갑니다. 테이블에도 올라가기 때문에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이것도 참고로 동물 친구들 성격에 따라서 색감이 좀 다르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터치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답내로 이렇게 편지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기간 한정에 들어가면은 복원되는 아이템들이 쭉 있어요. 이렇게 쭉 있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번에 다시 소개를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낚시 저기 뭐야 쿠키깡을 싹 다 올클리어를 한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천천히 게임을 진행을 <laughs> 하면 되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행을 했었던 이벤트 떠나자 정글 탐험이라고 하는 요 이벤트 아이템입니다. 여기에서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정글 유적 아치가 괜찮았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정글 유적 돌길도 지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빨강 핑크 구스마니아 수풀 그리고 노랑 오렌지 구스마니아 수풀은 캐릭터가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템 배치를 하기에는 상당히 괜찮은 아이템들인데 캐릭터가 지나갈 수가 없어서 거기에서는 조금 아쉬웠었던 것 같고요. 나머지 정글 악어도 생각보다 퀄리티가 나쁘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기간 한정은 아직 시간이 매우 많이 남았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나중에 뭐 어떤 아이템을 어떤 식으로 만들면 좋을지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저는 다음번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